안녕하십니까, 예민수 앵커입니다. 세계 경제가 코로나 공포에 휩싸이고 있고 경기 침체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코로나 경제 위기의 예상 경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공황부터 해서 7차례 경제 위기를 통한 교훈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시대에 겪었던 공황들의 사례들을 좀 보겠습니다. 물론 세계 대공황은 1930년대 초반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이 겪지는 않았습니다만 위기를 얘기하면서 거론하지 않을 수 없는 위기입니다. 세계 대공황은 이 사진에 보면 이제 free sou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료 급식을 받기 위해서 이 멀쩡한 미국의 신사들이 줄을 서 있는 이전의 흑백 사진들을 보고 있는데요. 세계 대공황의 진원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미국입니다. 그런데요, 이 1930년대 초반에 이제 세계 대공황이 오는데요. 1928년부터 29년까지 미국의 주가가 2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산 가격이 이미 상당히 좀 올라 있는 상황들이었다는 거죠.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사실은 세계대전의 여파에서 멀리 있었던 미국은 생산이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경기도 좋고 주가가 엄청 버블이 생겼던 거죠. 그러자 연준 관리들은 이 과도한 주가 투기에 대해서 걱정을 했고요. 투기를 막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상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긴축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게다가 1930년대 또 중서부 지역에서 가뭄이 나타나면서 농업 생산이 급감했어요. 마치 위기들은 어떤 대외 사건들이 함께 몰려오는 그런 양상들이 있는 거죠. 지금의 우리가 겪고 있는 2020년의 코로나 위기도 사실은 코로나 사태라는 바이러스가 이제 겹쳐진 거거든요. 그것 때문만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세계 대공황 때도 이런 엄청난 자산 가격의 상승이 있었고 정부가 정책을 또 잘못 썼다는 겁니다. 긴축 정책을 시행함으로 인해서 이게 세계 대공황을 몰고 온 사례로 우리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가뭄이 있었고요. 결과는 어땠느냐? 미국엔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다 길거리에 내 안전 상황이고요. 전 세계가 대규모 경기 침체로 갔습니다. 제가 이 7번의 경기 침체를 소위 이제 태풍의 사례에 비교해 가지고 비교를 좀 할 텐데요. 이거는 초대형급이었죠. 그러니까 소형급, 중형급, 대형급 이렇게 태풍을 나누자고 한다면 세계 대공황은 초대형급, 대형급이었고요.
1932년의 주가가 1928년 고점 대비해서 10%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10%가 빠진 게 아니고요. 10% 수준으로 하락했으니까 90%가 주가가 하락했다는 거죠. 경제활동이 위축되면서 당연히 생산이 줄었을 것이고 실업률이 치솟고 물가가 25%나 하락하면서 디플레이션이 발생했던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가장 큰 공황, 세계 대공황입니다. 그 전에 뭐 1800년대 뭐 유럽의 디플레이션 이런 사태도 있긴 했습니다만, 예, 우리의 기억이 거기까지는 닿지 않는 거죠. 우리가 기억하는 20세기 들어서 가장 큰 기억하고 있는 세계 대공황, 초대형급의 메가톤급의 여파였다는 거고요. 아마 지금처럼 또 전 세계가 하나로 묶여 있었다고 하면 엄청났을 거예요. 효과, 그 영향력이요. 예, 7차례 경제 위기를 통한 교훈. 두 번째는 오일 쇼크입니다. 뭐 여러 가지 위기가 많지만요. 또 뭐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많았지만 제가 그 가운데 이제 7가지만을 좀 추려본 겁니다. 오일 쇼크는 1970년대 진원지는 중동입니다. 오펙이 결성되면서 석유 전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석유를 무기로 오펙 국가들이 정말 세계적으로 자기들의 힘을 보여준 사례가 오일 쇼크입니다. 우리나라 1차, 2차 오일 쇼크가 있었고요. 우리나라의 오일 쇼크로 인한 그 쇼크는 말도 못합니다. 뭐 미국만 하더라도 이 사진은 미국 같은데요. 예, Sorry no gas, 가스가 없습니다. 이런 글을 쓰고 있는 분의 모습들 아마 주유소 주인이신 것 같습니다. 예, 공급 쇼크죠. 예, 유가가 뭐 갑자기 뭐 2배, 3배, 5배 오르면서 유가 상승에 따른 공급 쇼크가 오면서 전 세계에 소비 위축과 공급 쇼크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 대규모 경기 침체가 왔고 이때는 인플레이션이 왔죠. 공급 측에서 가격 상승이었기 때문에요. 원가 상승이었기 때문에. 1970년대 두 차례 오일 쇼크 역시 태풍에 비교하자면 대형급 위기 쇼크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7차례 경제 위기를 통한 교훈, 세 번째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동아시아의 외환 위기입니다. 사실 진원지는 태국, 우리나라뿐만 아니었고요. 처음에 사실 태국에서 시작됐죠. 태국, 한국 등 동아시아 국가였었고요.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면 1997년에 12월이었는데요. 저는 기억납니다. IMF 구제금융 공식 요청에서 부총리가 어젯밤 긴급 기자회견을 했다는 얘기, 또 깡드시 총재라는 깡드시 얘기도 나옵니다. 얼마 전에 영화 국가 부도의 날이라는 걸로 우리에게 IMF가 다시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왜 IMF 위기를 맞았느냐, 그 위기들을 원인들을 분석해 보면요. 그 당시에 금융 자유화 정책을 썼는데 이게 좀 섣불렀다는 겁니다. 혹은 잘 대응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 금융 자유화 정책을 쓰면서 이 금융기관들이 특별히 단자사, 투자금융사 이런 회사들이 해외에 가서 돈을 많이 빌려왔습니다. 왜? 금리가 훨씬 국제시장에 가면 싸거든요. 그 다음에는 해외에서 자금을 그동안은 못 빌려오게 했었는데 이제는 문을 열었으니까 해외에서 자금을 해외 차입이 무려 연평균 20%나 급증을 했습니다. 그 빌려온 돈을 가지고 뭘 했느냐? 대출을 했겠죠. 그러니까 대출 과열이 일어나고 돈이 가서는 안 되는 부실 기업들의 돈이 간 거죠. 그러면서 재벌들은 직접 자금 조달하기도 하고 이런 금융기관들의 늘어난 유동성들을 가지고 엄청나게 대마불사 관행으로 무리한 사업 확장을 합니다. 그러다가 부도가 나죠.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이 당시에 있었던 한보그룹 사태를 기억하게 됩니다. 재벌들의 관행. 결과는 어땠느냐? 우리는 IMF 관리 체제에 들어가면서 대규모 경기 침체에 들어갔죠. 정말 한국 경제가 초토화된 시간이었습니다. 기업들은 도산하고 대규모 실업이 나타나고 생산과 소비가 위축되고 우리가 직접 겪은 가장 큰 위기죠. 그야말로 초대형급 매머드급 위기입니다. 동아시아의 위기는 전 세계적으로 보면 좀 지역적인 거죠. 한국이나 태국, 아시아의 위기였는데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은 세계 대공황은 1930년대 우리 경제 규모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잘 피부로 그렇게 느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97년의 동아시아 외환위기, 우리 한국의 외환위기는 IMF 위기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오래도록 기억하고 있는 초대형급 위기였습니다. 7차례 경제위기, 네 번째는 닷컴 버블을 뽑아봤는데요. 1999년, 2000년대 초반까지 엄청난 기술주들의 닷컴 버블이 있었습니다. 진원지는 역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실리콘밸리, 미국 국가였죠. IT 기술이 발달하면서 기술주에 대한 과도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나스닥이 급등을 했고 우리 또 코스닥 시장이 그때 새로운 기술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결국은 자산 가격 거품을 만들어냈죠. 기술이 분명히 발전하긴 했는데 기술주에 대한 과도한 낙관과 기대가 버블을 만들어낸 겁니다. IT 버블 붕괴 후에 기술주들이 급락을 했죠. 그야말로 정말 80%, 90%가 추락했습니다. 이때도.
다만 닷컴 버블은 이게 자산 가격 기술주들이 급락하긴 했지만 세계적인 경기 침체, 예를 들면 세계 대공황 같은 실물 경제 혹은 전 세계적 파급 효과의 경기 침체를 가져왔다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자산 가격 상승에 의한 어떤 금융시장의 자산 거품과 붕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굳이 분류하자면 저는 닷컴 버블은 한 중형급, 중대형급 정도로 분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도 닷컴 버블의 영향은 꽤 컸었고요. 보면 세계대공황도 자산 가격의 상승이 거품을 만들어냈고요. 이때도 보면 닷컴 버블 때도 자산 가격 상승이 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나 부동산이나 어떤 자산 가격의 상승이라고 하는 게 버블이라고 하는 게 세계 경제 위기에 상당한 진원지가 위기가 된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가 있는 거죠. 7차례 대표적 경제 위기. 다섯 번째는 서브프라임 위기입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2007년, 8년의 서브프라임 위기인데요. 사진을 보면 소방관이 해야 될 일들을 관료인지요. 이분들이 이 호수에서 물을 끌어가지고 이 소화전이라고 하죠. 여기서 물을 끌어가지고 은행에다가 불을 끄고 있는, 뒤에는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라고 하는 또 for sale, 세일한다 이런 얘기들이 써 있습니다. 집값으로부터 이제 폭풍이 있었던 거죠. 서브프라임 금융 위기의 진원지는 미국입니다. 원인은 자산 가격, 특별히 이때는 부동산 가격이 버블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모기지 시장의 금융 혁신이 오히려 또 독이 된 사례였는데요. 이 당시에 이제 자산을 담보로 해서 금융상품을 만들어내는 모기지 상품이라는 게 이제 생겨나가지고 이게 금융혁신이었다는 겁니다. 좋은 얘기인데 월가가 이런 돈벌이가 더 되지 않으면 뭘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면서 이 금융혁신이 오히려 독이 돼서 버블이 버블을 만드는 1차, 2차 파생 상품들을 만들어냈던 게 큰 문제가 됐었습니다. 게다가 이 금융기관의 탐욕, 이걸 소위 경제학에서는 대리인의 문제라고 합니다. 돈 맡긴 사람들이 돈 준 사람들, 투자자들의 권리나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만의 이익을 생각하고 탐욕을 부렸다는 거죠. 그런 문제들이 겹쳐서 전 세계적인 자산 가격의 급락이 오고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가 따라왔습니다. 우리도 2008년 때 굉장히 큰 위기와 함께 주가는 고점에서 전 세계 증시가 40%, 50%가 빠졌습니다. 그런데 2008년 서브프라임 사태는 우리가 조금 주목해 볼 일이 있는데요. 당시에 미국 연준 또 유럽중앙은행, 일본 등 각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면서 소위 양적 완화를 하면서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이 됐습니다. 그 당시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2008년 리먼 사태 서브프라임 위기가 왔을 때 많은 언론에서 마치 지금 같았습니다. 퍼펙트 스톰이 오고 있고 1930년 세계 대공황 이후에 엄청난 불황이 몰려오고 있어서 이거는 1, 2년, 3, 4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L자형으로 장기 버블로 간다는 얘기를 그때 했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대단히 빠르게 금융시장과 경제가 회복됐습니다. 2008년에 주가가 뭐 폭락을 했지만요. 그 다음에 물론 경기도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서 그랬지만 한 2009년부터 해서 주가는 엄청나게 회복세로 돌아섰고요. 2009년 10년부터 해서 경기도 굉장히 빠르게 회복이 됐습니다. 그때 2009년부터 지금까지 11년에 미국의 금융시장이 주가가 강세장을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보면 서브프라임 금융위기는 사실은 아까 이제 이 태풍의 이 급으로 평가를 해본다고 하면 초대형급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초대형급으로 발전할 걸로 예측을 했었는데 사실은 제 평가입니다만 한 중대형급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이 됐어요. 그거는 이제 그만큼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었기 때문입니다. 1930년대 대공황이 이 정부 관리인들이 긴축 정책을 쓰면서 금리를 인상하면서 그게 대공황을 초래한 요인들로 얘기하는데 2008년에는 그걸 알고 있었거든요. 소위 이제 헬리콥터 벤이라고 하는 버냉키라든지 연준 의원들이 이제 그 당시 이게 버냉키는 대공황을 집중적으로 연구한 사람입니다. 그때 긴축 정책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때는 엄청나게 돈을 풀었죠. 헬리콥터 벤이라고 하는 게 헬리콥터를 타고 다니면서라도 돈을 뿌려서 경기를 살려야 된다는 게 헬리콥터 벤 버냉키의 의지였거든요. 그러면서 엄청난 양적 완화를 하면서 생각보다 빠르게 수요 측면을 회복시켰고 자산 가격은 다시 올랐습니다. 어찌 보면 그때 풀린 돈들이 아직까지 걷어들이지 않은 게 지금의 또 다른 불씨를 만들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7차례 경제위기, 여섯 번째로는 2011년경에 있었던 유럽의 재정위기입니다. 진원지는 유럽이었습니다. 유럽 국가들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았고요. 그리고 뭐 이제 EU가 출범하고 나서 하나로 묶여가면서 여러 가지 제약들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었죠. 재정 상태가 악화되면서 정말 몇 개 국가들이 디폴트 국가 부도 사태에 몰렸습니다. 그리스 등 PIGS 국가들이 대표적이었었죠. 예. 그러고 나서 이 IMF하고 결국 구제금융을 받았고요. 또 독일 은행들이 나서면서 이게 EU가 하나로 묶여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중에 몇 개 국가가 무너지면 EU가 붕괴하기 때문에 결국 또 독일 은행들이 나서고 이러면서 틀어막았습니다.
근데 유럽 재정위기는 유럽 국가들의 경제 상황, 재정 상태가 안 좋은 것도 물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미국에서 있었던 2008년의 금융위기 사태의 여파가 유럽 은행들에게 충격을 줬고 유럽 은행들이 입지가 작아지면서 그게 전 유럽권에 영향을 줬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결과는 이것도 물론 우리가 2011년에 유럽 재정위기를 기억합니다만 초대형급의 전 세계적인 위기로 퍼지지는 않았습니다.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한 국지적인 위기, 평가하면 중형급 위기 정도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 경제 위기, 이 위기를 7차례 경제 위기의 7번째로 저는 꼽아봤습니다. 지나고 나면 어떤 이름을 붙일까요? 아마도 신종 코로나 경제 위기 혹은 코로나 경제 위기, 코로나라는 얘기를 아마 붙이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경제 위기의 원인들을 보면 여기도 이 앞서 몇 차례 위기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처럼 자산 가격의 상승이 이미 진행이 됐습니다. 미국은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고요. 우리는 그 돈들이 저금리에 몰려가면서 부동산 가격을 올렸죠. 미국은 주가뿐만 아니라 부동산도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 지수를 보면 2008년에 주택 때문에 문제가 생길 때 고점보다도 빠졌다가 지금 다시 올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산 가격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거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이 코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겹쳐진 겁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사태가 사실은 촉매 역할을 한 거지요. 물론 코로나 사태가 지금 진행 중이고 전 세계가 감염 위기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만 다른 문제는 하나도 없이 오직 신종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번 문제가 발생됐느냐? 그렇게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이미 경제는 리먼 사태 때 풀려있던 엄청난 유동성들, 그에 따른 변동성, 그리고 자산 가격의 상승이라는 그 어떤 조건들이 마련된 겁니다. 거기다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촉매가 이제 터져 나오면서 경제 위기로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양상들은 일단 이전의 수요 위축뿐만 아니라 공급 충격이라는 데서 지금 우려를 하고 있는 거죠. 공급망이 훼손되면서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글로벌 공급망이 훼손되면서 공급 충격이 있을 것이란 것, 거기다가 다들 나가서 집에만 있고 수요하지 않고 수요 위축까지 수요와 공급이 겹쳐진 위기라고 해서 지금 다들 뭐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여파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자산 가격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뭐 완전히 무너지는 상황이고요. 유가도 하락하면서 미국의 에너지 업체 등의 기업들의 어떤 부담, 파산 가능성, 그리고 신용 위기 이런 것까지 지금 얘기가 되면서 지금 막 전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번 코로나 경제 위기는 과연 태풍의 급수로 봤을 때 소형급이냐 중형급이냐 대형급이냐, 제 나름대로의 평가를 해보면 이미 소형급의 수준은 넘어섰죠. 예. 빠르게 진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 중형급으로 확산이 된 상황이고요. 중형급 정도죠. 지금은 이게 대형급, 초대형급으로 퍼져갈 것이냐라는 궁금증이 있는데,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얘기나 얘기들은 세계 대공황이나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같은, 세계 대공황 같은, 혹은 제가 이제 앞서 서브프라임은 저는 초대형급으로 분류를 안 했기 때문에요. 세계 대공황 같은 자산 가격의 하락과 생산의 위축, 그리고 이런 파괴적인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초대형급으로 보는 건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런 데까지는 가지 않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시 중대형급 수준, 앞서 뭐 서브프라임 많이 간다면 서브프라임 위기 정도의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그 말은 우리가 이 대공황이나 IMF 위기는 우리에게 초대형급이었는데요. 진원지가 우리 한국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각국 정부가 어쨌든 간에 뭐 지금 정책 수단이 없다고는 얘기를 하나 정책 공조를 할 겁니다. 나머지 돈을 풀던 뭐 저금리로 가던 재정을 풀던 정책 공조를 할 거기 때문에요. 예, 세계 대공황 같은 초대형급 허리케인으로 발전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저는 소형급은 지나갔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중형급 정도니까 중대형급 정도의 이 태풍의 경로를 예상을 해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가 우리가 좀 시사점이 있어요. 버블은 우리는 굉장히 좀 나쁜 거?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경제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뭐 나쁜 게 맞죠. 뭐 거품이 일어나는 거지만, 버블이 지나가고 나면 또 굉장히 유용한 기술 발전이라는 그 흔적을 남깁니다. 이건 좋은 흔적이에요. 그리고 버블이 지나고 나면, 거품이 뻐지고 까지고 나면 새로운 성장의 모멘텀이 어디선가 시작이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 철도 버블이 있었는데요. 철도 버블이 지나고 나서 철도 산업이랑 물류 산업이 급성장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게 이제 다음 또 성장의 토대가 되는 거죠. IT 버블에 대해서 우리는 나쁘게 얘기를 하고, 물론 영향이 있었습니다만 IT 버블 이후에 사실은 4차 산업혁명에 그게 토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위기를 분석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위기라고 하는 게 결국은 과잉된 생산이나 기대들을 이제 거품을 덜어내는 거잖아요. 물론 고통스럽고 힘들긴 하지만 그 고통을 덜어내고 난 이후에 새로운 산업의 성장이나 수요가 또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코로나 위기가 지나고 나면 버블의 흔적, 버블의 긍정적인 효과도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산업이 성장할 겁니다. 그런 산업이 어떤 것이 될 것인가? 온라인 비즈니스, 그런 플랫폼, 이런 산업이 지금 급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 사태가 지나고 나서도 성장할 겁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원격 서비스, 이런 산업들 급성장할 거고요. 바이오 산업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바이오에 대한 엄청난 거풀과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런 우리가 바이러스 질병에 관한 위험을 겪고 나게 되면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이걸 쉽게 생각하면 되지 않겠구나라는 걸 생각하면서 바이오 산업으로 또 R&D와 함께 많은 시도들이 나타나면서 오히려 산업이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코로나, 우리가 겪고 있는 여전히 진행 중인 코로나 경제 위기의 예상 경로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가? 대공황부터 지금까지 겪고 있는 7차례 매우 큰 경제 위기를 통한 교훈들을 살펴봤습니다.